And there's one thing I know. If I never see your face again, it will be hard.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 육성 프로젝트 골든일레븐 라리가 원정대, 오늘 드디어 본게임 날입니다.
예. 예.
네.
긴장감이 지금 고조되고 있습니다, 우리 선수들도.
그렇습니다.
예.
자, 그동안 이 게임을 위해서 우리가 연습 경기를 치렀는데 상당히 좋은 결과를 냈어요.
예. 네. 오늘 경기를 앞두고 선수들이 지금 딱 그라운드 피치에 상대가 들어왔을 때 어, 선수들이 좀 이제는 진짜 경기 같은 경기 떴다, 이런 마음을 좀 가졌다고 해요.
그렇습니다. 오늘은 아틀레티코마드리드 십삼 세 이하 팀과 경기를 하게 됩니다.
예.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없으면 이제 밀어. 자, 움직임. 너가. 어, 이상욱의 돌파.
아.
자신감이 넘치고 좋습니다.
오.
그대로 왼발. 아. 오, 그대로.
골!
아, 아, 멋진 득점입니다.
골! 골! 네.
자, 이상욱.
자, 이상욱이죠? 네. 자, 네, 오.
오, 인터셉 좋아요. 인터셉 좋아요.
네, 오. 좋아요.
그대로 최영근 선수의 이건율.
최영근. 오, 이건호.
오, 김우종 완벽하게 꺾어서 추가골.
김우종, 김우종. 네. 야, 이제 눌러놓고 경기합니다.
자, 이건 직접 슈팅인가요?
오, 들어갔어요.
이야, 마무리, 확실한 마무리 보여줍니다.
네, 열 번째 골의 주인공은 김우종.
십육 번의 김우종. 팀에게 무려 열한 골을 넣는 엄청난 파괴력을 보였어요. 우니온 아다르베 삼 부 리그에 소속돼서 들어온 팀입니다.
예. 자, 그대로 경기가 시작이 됐고요.
자,
나가, 그렇지. 오케이, 됐어. 계속 나가.
어, 김민준.
김민준
자, 이건호. 이건호 빠졌어요. 이건호.
그대로 원터치 득점입니다.
오! 네. 이건호 빠졌어요. 이건호.
그대로 원터치 득점입니다.
오! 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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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밀어, 더, 더 밀어.
김우종.
김우종, 김우종 그대로 아주 멋진 골입니다.
김우종, 김우종.
김우종.
계속해서. 자.
오, 또 끊어냈고 그대로 그대로 이건호.
오, 이거. 아, 뭐, 과감하게 지금 시간대에 뭐, 해볼, 오, 어, 네.
오, 또 들어갑니다. 키퍼 실책을 이용하는 이시원.
네.
골든 일레븐이라 자꾸 일레븐에 집착을 하는데요.
예.
네, 십일 대 일.
예.
어제 이어서 또 대승을 거두면서, 그리고 내일 또 진검승부, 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의 승부.
예. 예.
아, 진짜 내일도 기대가 됩니다.
정말 기대됩니다.
네, 저희도 화이팅하면서 끝내죠.
예. 예. 예.
골든일레븐 화이팅!
화이팅!
저희보다는 한, 한 단계에서 두 단계 정도 위의 선수들하고 스페인까지 왔으니까 어, 많은 경험 선진 축구 선수들이 좀 많은 걸 느끼고 배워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더 강한 팀이 와도.
아, 좋습니다. 더 지금 사실은 약한 팀보다 더 강한 팀을 해서 선수들이 많이 느끼고 배워가는 부분이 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내일 경기가 좀 상대가 좀 우선 팀이라고 하는데 내일 경기를 좀 잘 준비해서 좋은 모습 좀 보여주려고 합니다.
자, 오늘 경기 아틀레티코마드리드 십삼 세 이하, 십삼 세 정예 멤버가 오늘 출동한 날이고, 아, 오늘 어, 라리가 원정대 우리 선수들 가장 강한 상대와 본 게임을 치르기 위해서 조직력도 좋아지고 또 선수들의 성장도 같이 이루어진 또 계기가 됐었습니다.
예. 예. 네.
네,
지금 이제 송창남 감독이 요구하는 부분들을 나날이 지금 계속해서 좋아지고 있단 말이에요. 오늘 경기에서도 그런 좋은 모습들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적응기는 조금 이제 접어든 것 같고요. 저도 기대가 좀 되고 오늘 경기가 어떤 저희가 준비한 그 내용이 잘 나올지 사실 기대가 좀 많이 되긴 합니다. 애들보다 한 살이 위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이부 리그에서는 일 위 팀이라고 하는데 연령대로 하면, 근데 이것도 하나의 과정입니다. 어제 경기보다 조금 더 강한 상대에서 압박도 강하게 들어와서 어, 패싱 타이밍을 잡는 그 좋은 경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자, 오늘 선발 라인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최전방에 십육 번 이시원 선수가 어, 포진이 되고요.
예.
좌우 윙어로 이상욱과 구 번의 김민준 선수 포진되고요. 허리에는 이건율 선수와 최영근 선수가 포진이 됩니다. 그리고 수비에 유진 선수와 박준우 선수, 키퍼의 김우석 키퍼.
예. 그럼 이, 이, 삼 형태로 중앙 수비 두 명이 미드필드 두 명, 양쪽 측면 윙어가 측면을 허물어 준다면 오늘 이시원 선수에게 중앙에서 찬스가 열릴 수 있는 아주 그런 경기 내용들을 좀 보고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아틀레티코마드리드 십삼 세 이하 팀, 십삼 세 이하 팀 중에서 가장 좋은 지금 멤버가 오늘 경기 이제 본 게임에 임하게 되겠는데, 최전방에는 구 번, 네, 이 구 번의 앙헬 선수인데요.
예. 예.
체급 수권도 상당히 좋습니다.
예.
네.
힘과 스피드를 워밍업 과정에서도 보여줬단 말이에요.
음.
뭐 어떤 모습을 보일지도, 우리 또 중앙 수비들이 어떻게 대처할지도 한번 경기를 보면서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아, 우리 골든일레븐은 네, 이 이 삼 전형이죠.
예.
네, 수비 두 명, 중앙 미드필더 두 명, 공격에 세 명을 배치하는 그런 운영이고요.
자, 오, 자, 지금 자리 뺏겼단 말이에요.
어, 몸싸움에서 어, 선방이에요.
오.
김우석 키퍼 시작부터.
예, 확실히 지난 경기들, 경기들의 선수들과는 확실히 좀 다른 느낌입니다.
어. 그렇습니다. 역시 뭐 십삼 세 이하 최, 최정예 멤버답게 힘과 어떤 피지컬적인 부분에서 조금 위에 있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예. 유진 선수가 이렇게 일 대 일에서 피지컬로 밀린 적이 한 번도 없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아, 높은 위치에서 미리 끊어냈지만 다시 커팅하는 김민준의 패스고요.
자, 김민준.
이시원 다시 돌려놨고요.
자, 잘 돌려놨어요. 자, 좋아요.
이시원! 이시원! 아, 마지막에 수비 커버가 됐습니다.
예.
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하지만 예, 이시원과 이건율의 컨비네이션 플레이 좋았고요.
자, 최영근의 전진 패스인데요.
자, 전반 초반이긴 하지만 지금 패스미스들이 좀 여러 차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전환 패스. 자, 이십일 번의 다리오 선수. 어, 김우석 키퍼도 약간 이제 시작 때 긴장된 상황이었지만 첫 슈팅을 일단 잘 막아냈어요.
네. 네. 자, 아직 경기 초반이지만 팽팽하게 진행이 되고 있네요.
자, 역시
네, 잘 꺼냈어요, 김민준.
자, 좋았어요, 김민준. 하지만 자, 다시 볼 차단했고 이시원입니다.
자, 이시원 열렸어요, 이시원. 아, 예.
아, 쇄도했던 이건율이었는데요. 이건율 선수가 오늘은 뭐 이번 연습 경기 일정에서 센터백도 보고 수비형 미드필더도 보지만 오늘은 공격적인 가담을 좀 많이 하네요.
네.
네. 자, 육 번의 이건율 선수가 압박을 할 때 조금 더 높은 위치에서 오늘은 약간 공격형 미드필더 역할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예, 자, 최영근.
최영근.
자, 빨리 수비 정비돼야 돼요.
하지만 압박 커팅이 이루어졌고요.
자, 김민준 빨리 내려와줘요, 김민준.
그대로 빠른 전환. 자, 돌고 아, 잘 막아냈습니다.
오, 예. 어, 확실히 상대도 속도와 힘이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십육 번의 마리오 선수인데 이전에 상대했던 팀들과는 수준이 역시 다르네요.
아, 확실히 좀 경기의 템포도 빨라졌고 선수들이 좀 부딪히는 모습들도 상당히 좀 많이 나.
네. 자, 이것도 백패스 미스가 나왔고요.
어, 자.
반칙 선언 되지 않았습니다.
확실히 지난 경기들에 비해서는 패스미스들이 지금 여러 차례 나온다는 건 그만큼 상대 압박이 좀 거세다는 또 그런 표현으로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침착하게 이제 대응을 선수들이 오늘 경기는 보니까 어, 조금 더 일찍 일찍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패스미스가 지금 전반 지금 삼 분이 넘어가는 시점인데 한 다섯 차례 정도가 지금 나왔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경기 템포가 이전 경기들과는 다릅니다.
예.
확실히. 네.
어, 네, 좋아요. 최영근 수비 좋았고요.
자, 최영근의 첫 터치지만 네.
어, 확실히 상대가 좀 속도도 빠르네요.
자, 밀었지만 최영근 안전하게 볼 소유가 됐고요.
예. 자, 상대도 거세게 계속해서 지금 high block에서 high pressing 시도하고 있습니다.
유호진인데요.
잘 빠져나왔어요, 최영근.
자, 최영근 전환 패스. 이상욱 쪽인데 볼 살았습니다.
자, 이상욱.
자, 이건율.
자, 중앙 다시 한번 최영근 열렸고요.
최영근 직접 돌파.
자, 잘 들어왔어요.
이시원.
이시원, 이시원, 이시원.
자, 이건율.
자, 중앙 다시 한번 최영근 열렸고요.
최영근 직접 돌파.
자, 잘 들어왔어요.
이시원.
이시원, 이시원, 이시원.
직접 돌파.
자, 잘 들어왔어요.
이시원.
이시원, 이시원, 이시원.